아따맘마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입술 하나로 빵 뜬 카일리제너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밝은 색깔 파운데이션을 칠해주시고 얼굴 안쪽에 발라주세요. 짙은 색 파운데이션을 얼굴 바깥쪽에 발라주세요. 대충 contour가 끝났습니다. 카일리제너는 갈매기 눈썹이죠. 자, 갈매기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. 짙은 갈매기 눈썹입니다. 자, 라인을 잡아주시고 갈매기 한 마리 떴습니다. 아주 진하게 갈매기를 한 마리 그렸습니다. 자, 콧대를 세워보겠습니다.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콧대가 섰죠? 손가락으로 콧머리, 눈썹 앞머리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콧대가 섭니다. 이렇게 콧대가 빡 섰죠? 자, 카일리제너는 입술이 음, 좋게 말하면 황토색, 나쁘게 말하면 똥색입니다. 똥색 입술 그려보겠습니다. 똥색 입술을 입술 라인보다 더 크게 그려주세요. 입술 라인보다 심하게 크게 약간 둥그렇게 그려주세요.
달려라 하니에 홍두깨 여사 입술처럼 둥그렇게 그리시면 됩니다. 자, 비슷해졌습니까? 자, 확실하게 립 라이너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이 립 라이너 고장났네요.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눈은 카일리 제너는 약간 내추럴한 컬러를 좋아하죠. 그래서 제가 오렌지, 브라운, 황금색을 다 섞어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큰 브러쉬로 섞어서 이렇게 발라주세요. 오, 비슷하네요. 이렇게 발라주세요. 큰 브러쉬를 한꺼번에. 카일리 제너는 백인이니까 광대뼈를 굉장히 좋아하죠. 쉬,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. 조용히 해주십시오. 예, 아저씨가 왔습니다.